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추운 날씨 가운데 각자의 맡겨진 책임 또 역할들을 잘 감당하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이제 한 주간을 또 마무리하는 금요일 저녁 시간 되었습니다. 또 성도들 가운데는 오늘 금요 또 심야 기도에 참여를 하여 기도하는 분도 있고 또 그 기타에 또 생활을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와 함께 오늘도 짧은 시간이나마 말씀을 읽고 이 말씀 가운데서 내게 주시는 말씀, 오늘 우리 가정과 내 사업장 또 나의 어떤 그 이웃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일까 깊이 묵상하는 그런 아름다운 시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칠일 오늘 금요일 큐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또 저희에게 귀한 날 주셔서 아침부터 이 저녁까지 하루 일과를 잘 마칠 수 있도록 건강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들을 돌봐주시고 함께 하셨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무척 추운 날씨가 연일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 추운 날씨 가운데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삶의 전반적인 모든 영역들을 늘 견고하게 붙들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어, 한파가 불어닥치고 또 지진이 일어나고 이런 속에서 우리의 가난한 이웃들, 또 소외된 이웃들 어려움 속에서 오늘도 고통하며 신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권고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돌봐주셔서 이 극한 상황 속에서 생명 잃지 않게 하시고 이 고통의 순간들을 잘 이겨내고 꼭 일어설 수 있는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도록 하나님 살펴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교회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의 각자의 역할과 또 사명을 잘 감당하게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기도합니다. 나라와 민족, 대한민국, 이 조국 심히 위태롭습니다. 혼란스럽습니다. 많은 갈등 속에서 하루하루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또 귀에 들려지고 보여지는 것이 시끄럽고 우리로 하여금 무겁게 하고 많은 스트레스를 주고 있습니다. 주여, 이 모든 상황을 주께 내려놓으니 또 주께서 아시오니 주여 평안을 주시옵시고 주여 새로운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반드시 이 상황 속에서 각자의 귀한 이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게 주옵소서. 무관심하거나 외면하지 아니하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사 장 십구 절부터 우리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잠언 십사 장 십구 절부터 마지막 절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느니라. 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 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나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하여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서 엎드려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아멘. 자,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은 어, 지난 육 일과 오늘 칠 일 양일간에 걸친 말씀입니다. 먼저 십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의 제목은 선을 도모하는 삶입니다. 자, 이 본문은 주삼 교재에 보니 이렇게 요약되어 있습니다. 악인은 선인을 이길 수 없고 사람은 외모를 취하나 이웃을 참되게 대하는 사람은 복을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악을 도모함은 잘못된 길이고 수고는 말보다 이익이 있으며 지혜로운 사람의 정당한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다. 증인은 진실해야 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면 자신과 자녀에게 큰 유익이 있다. 이렇게 요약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에 제목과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어, 나머지 부분 이십팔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의 제목은 화평과 긍휼의 삶입니다. 자, 이 부분도 계속해서 요약해 보겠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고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까지 연장합니다. 가난한 자를 멸시하지 말고 긍휼히 여겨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악인은 환난에 엎드러지나 의인은 죽음이 와도 소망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지혜로운 자는 겸손하여 자랑을 삼가하지만 미련한 자는 그렇지 않으며 죄는 백성을 부끄럽게 만든다. 이렇게 요약되어져 있습니다. 아, 이 잠언서, 어떻게 보면 지혜서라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하는데, 이 부분에서 사람의 종류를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겠지만 한두 가지로 우리가 요약해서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도 잠깐 언급을 했습니다. 선인과 악인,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 아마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크나, 크게 나눌 수 있는 이 잠언서에 나오는 사람의 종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요 선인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자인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나는 악인이요 죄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또 한 가지, 나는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 자입니까? 아니면 어리석은 자입니까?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다 해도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의인, 선인, 지혜로운 자의 삶의 모습을 가지고 살았는지, 아니면 반대로 악인이요, 죄인이요, 어리석은 자의 그런 삶의 모습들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았을까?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분명 오늘 하루의 우리 삶을 뭔가 좀 더 객관적이고 좀 실질적으로 들여다본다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당당하게 떳떳하게 나는 의인의 삶을 살았습니다. 나는 지혜로운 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말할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우리는 어리석게도, 우리는 참으로 부족하게도, 늘 우리는 참 미련하게, 어리석게, 그토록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악인들의 모습들이 보여집니다. 나는 스스로 뭔가 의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기 원하지만 자꾸만 내 안에서 악인의 모습, 죄의 성향들이 너무 강하게 이렇게 일어나면서 그 죄의 모습들이 너무도 그냥 무방비 상태로 드러날 때도 참 많습니다. 우리가 언어를 봐도 그렇고 어떤 행동하는 것을 보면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의인이 맞을까? 하나님이 정말 인정하는 복 있는 자일까? 그렇지 않은 자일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 악인, 악을 도모하는 자에 대한 이야기가 쭉 열거되어 있습니다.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리고 불의한 자는 의인의 문에 엎드리니. 악인과 의인. 성경은 반드시 이야기합니다. 어느 순간 어떤 환경 속에서 악인들이 흥하는 것 같고 악인들이 굉장히 견고한 삶을 살아가는 것 같고 화려하고 누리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그 악인의 끝은 좋은 결과를 맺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도 악인은 선인 앞에 엎드린다. 결국은 이 악인의 결말은 뭐냐면 선인 앞에 결국은 엎드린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좀 이길 수 없다는 거죠. 악이 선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어두움이, 어두움이 밝음을, 어두움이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결코, 절대적으로. 아무리 칠흑 같은 밤이라 할지라도, 어두운 밤이라 할지라도 결국 우리가 촛불이든 아니면 후레쉬든 아니면 이 태양빛이 비치게 되면 어두움은 때로는 부분적으로, 때로는 완전히 물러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계의 역사도 또 우리의 마지막 이 우주적 종말의 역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어두움이, 흑암이, 죄가 득실거리고 죄가 더 큰 힘을 발휘하는 것 같지만 악인들이, 죄인들이 큰 소리치고 더 견고하고 화려하게 영광을 누리는 것 같지만 마지막에 가서는 그들이 선인 앞에 엎드려지게 될 것이고 결국은 악은 선 앞에 굴복되어지는 것입니다. 결국은 사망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망이 생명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것을 예수님이 정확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죄로 죽은 인류, 죄로 우리에게 주어진 사망, 그것을 예수님, 바로 빛 되시는 그리스도께서 이 죽음을 몰아내셨습니다. 사망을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생명의 빛으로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의를 사모하고 정말 지혜로운 삶을, 자의 삶을 살게 되면 마지막에 가서는 반드시 죄를 이기고 어두움을 이기고 완전한 승리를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 이십삼 절 말씀을 좀 눈여겨봤습니다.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 어떤 사람들은 정당한 어떤 노력, 정당한 수고를 하지 아니하고 이 말로, 말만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로 모든 걸 다 합니다. 근데 실제적으로는 노력하지 않습니다. 대가를 지불하지 않습니다. 말만 그럴싸하고 정말 너무도 유창하게 말을 잘합니다. 네, 말뿐인 사람들, 말뿐인 계획, 말뿐인 그 어떤 것은 결국은 뭘 이룬다고요? 궁핍을 이룰 뿐이에요. 아무것도 얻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누가 결국은 이익을 얻느냐? 수고하는 자예요. 대가를 지불하는 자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늘 정말 어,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것도요, 정말 성실하게, 정직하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하면서 정말 수고를 해야지, 수고하지 않는 가운데서 그저 그냥 기도한다고, 남들은 이만큼 노력을 하고 수고를 하는데 나는 그냥 적당하게 살면서 뭔가 누리기를 원하고 가지기를 원한다면 그건 뭔가 잘못된 신앙이에요. 물론 내 수고와 내 땀의 그 대가가 완전하게 다 그대로 오는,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나는 때로는 내가 정말 열심히 땀 흘리고 수고하는데 그 대가에 비해서는 너무도 불만족스러운 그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보면, 궁극적으로 보면 말로 한몫하는 사람, 말뿐인 사람, 이것보다는 그래도 뭔가 수고하는 사람에게. 여기 보자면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요. 그것이 단 얼마만큼이라도 이익을 얻게 하지, 내가 수고했는데 전혀 뭐 이익이 없다. 그 이익이라는 것이 반드시 어떤, 어, 물질적인 어떤 보여지는 것만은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그 유익이라는 것이 정신적인 것들, 그런 것들이 될 수도 있죠. 어떤 물질적이고 눈에 보여지는 것은 얻지는 못했지만 그 수고하는 인생 가운데서 내가 뭔가 정신적으로 뭔가 이익을 얻고 교훈받고 내가 도전받는 게 있습니다. 그것 또한 이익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입술로 모든 것을 다 하는 사람, 그것은 결국은 텅 빈 인생, 궁핍한 인생 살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오늘 본문을 보면서 느낍니다. 또 배웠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결국은 열심히 수고를 해서 대가를 지불해가지고 뭔가 이익을 얻은데 그 이익은 그 지혜로운 자가 그렇게 해서 얻은 것은요, 그의 면류관이, 그의 다시 말하면 그의 영광이라 그 말이에요. 그러나 미련한 자의 소유, 미련한 방법, 어리석은 방법으로 얻은 그 사람의 소유는 결국은 미련한 것뿐이에요. 그러나 모든 걸 다 잃게 된다 그 말이에요. 이십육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류가 있나니 그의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마음에 꼭 새긴다면 우리의 가정 또 우리의 자녀 교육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그런 메시지라고 어, 여겨집니다. 자, 그리고 어, 화평과 긍휼의 삶, 저 뒤편에 있는 걸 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자, 여러 가지 말씀도 있지만 어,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니라.
자, 이런 뭐 귀절들은 성경에 또 너무 많고요. 또 우리 예전에 그 뭐 속담이랄지 또 서양의 어떤 속담에도 보면 이런 뉘앙스의 어, 속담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성급함, 노를 참지 못하고 막 품어내는 것, 이런 등등은 어디에도 유익하다, 좋은 것이다 말하는 곳이 한 곳도 없습니다. 이 노를 자주 그냥 습관적으로 발하는 사람, 정말 누가 바늘로 살짝만 건드려도 막 분노를 하고 폭발하는 사람들, 어리석은 자. 그래서 오늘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그러니까 노하기가 완전히 노를 안 한 사람 쉽지 않죠. 사람이 감정을 가지고 있는 동물인데 그 감정을 완전하게 완벽하게 퍼펙트하게 이런 핸들링, 조절한다고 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저는 신이 아닌, 신이 아닌 이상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희노애락, 여러 가지 인간의 이 감정들을 완벽하게 자기 자신이 이렇게 핸들링을 하면서 정말 적재적소에 적당량의 것들을 하면서 산 사람이 과연 있을까? 가능할까? 그런데 그것이 불가능하다 할지라도 좀 더디하고 그것이 열 번 한다면 좀 다섯 번으로, 좀 세 번으로 그 강도가 이만큼에서 이만큼으로 저만큼으로 점점점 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을 때에 크게 명철하다. 특히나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 우리들이 이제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여러 가지 봉사활동하다 보면 또 교회 안에서 어떤 뭐 제직회랄지 뭐 당회랄지 여러 가지 회의를 하다 보면 아주 노하기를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의제가 나타나면 누가 반대 의견만 있으면 그냥 막 화를 품어내고 노합니다. 분노합니다. 그리고 참지를 못해 마음이 조급해. 말을 듣다가 치고 들어갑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다 듣지를 않습니다.
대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서로 대화가 원만하게 이루어지려면 상대방의 의견을, 의견을 끝까지 듣는 데 있습니다. 근데 저도 그런 경우가 종종 왕왕 있지만 우리는 어떤 대화를 하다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는 중에 그것을 내가 좀 불편하더라도 정말 아닌 것 같다 해서 좀 끝까지 들어보면 좋은데 우리는 미리 그것을 차단해버립니다. 그리고 치고 들어갑니다. 그것이 아니다. 그 말은 틀렸다. 하면서 꼭 자신의 어떤 그 의견을, 자기 어떤 생각을 넣어야만 되는. 근데 오늘 보니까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그러니까 결국은 이 마음이 조급해가지고 뭔가를 말하고 행동한 사람은 결국은 아, 나는 어리석은 자야. 나는 하나님 앞에 어리석은 자야라고 자기 스스로가 자인하는 거예요. 아무튼 오늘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마음에 잘 정리하고, 그러면 그 나머지 부분들은 우리 스스로가 또 좀 더 이렇게 묵상을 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저자의 묵상을 끝에 있는 부분을 하나 읽고 좀 끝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은 그 육 일 것을 좀 해보겠습니다. 육 일 것. 자, 칠 일 것보다는 자, 읽어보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를 보내주십니다. 시편 오십칠 편 삼 절입니다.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에서 선을 도모하는 것은 말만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선을 행함으로 조롱거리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에게 이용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선을 행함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긍휼이 여기심과 성실하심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일시적으로 선할 수는 있지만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선을 꾸준히 행하는 것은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성도는 때가 되면 주의 위로하심이 있을 것을 믿고 끝까지 선을 추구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한편 하나님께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 후손에게까지 견고한 피난처가 되겠다고 선언하십니다. 다윗은 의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했다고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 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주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것이 가정과 자녀를 위한 최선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을 제쳐놓고 주 앞에서 성실하고 거룩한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미래 세대를 위한 최선의 준비요 또 아름다운 가르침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무릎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지혜의 말씀 또 이 잠언서를 통해서 성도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통하여 의인된 하나님의 사람 된 사람들이 어떻게 삶을 어떤 모습을 살아야 되는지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완벽하게 살아갈 수는 없다 할지라도 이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영적인 전쟁이 있게 하시고 영적인 깨어 있음이 있게 하시고 갈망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악을 도모하거나 죄인의 길에 서지 말게 하시고 오직 오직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의 선을 사모하고 갈망하고 그 의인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묵상했사오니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말씀 안에서 우리 자신들이 만들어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